오늘은 개운하고 시원한 쭈꾸미 샤브샤브 만들어 볼게요. 쭈꾸미를 질기지 않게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려요. 쭈꾸미도 모든 사람에게 좋은 건 아니에요. 체질에 맞게 먹어야 보약이 될 수 있어요. 먼저 배추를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미나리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쑥갓도 너무 크지 않게 미나리 크기 정도로 잘라주시면 돼요. 양파는 채를 썰어주시고요. 파는 길쭉하게 잘라주시면 좋아요. 토체질은 파를 생략해도 괜찮아요. 쭈꾸미는 가위로 손질하시는 것이 편해요. 눈 아래 부분을 잘라서 이 등분 정도 해주시고요. 머리 부분은 한쪽을 잘라서 뒤집은 다음 내장 부분을 모두 제거하시면 깔끔하게 손질이 됩니다. 야채가 많아서 물은 일 리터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갓소간장을 다섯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갓소간장이 없는 경우에는 해물육수에 진간장과 국간장을 반반씩 넣어서 준비하시면 돼요. 야채와 쭈꾸미는 초간장에 찍어서 먹을 거거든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배추와 미나리와 쑥갓, 양파와 대파를 차례로 넣어줍니다. 청경채도 이때 넣으시면 좋아요. 저는 집에 있는 재료만 넣어볼게요. 야채가 한번 끓어오르면 이때 쭈꾸미를 넣어주세요. 쭈꾸미가 끓는 물에 오그라들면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쭈꾸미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으면 일, 이 분 정도만 더 끓여주시고 불을 꺼주세요. 쭈꾸미는 오래 끓이면 질겨지기 때문에 샤브샤브는 이렇게 빨리 불을 끄고 드시는 것이 가장 맛있어요. 상큼한 초간장은 진간장에 화이트 발사믹을 살짝 뿌려서 드시면 맛있어요. 화이트 발사믹 대신에 식초 살짝 넣으셔도 괜찮아요. 자, 이제 야채와 쭈꾸미를 곁들여서 먹어볼게요. 쭈꾸미가 싱싱해서 그런지 쫄깃한 식감이 좋아요. 사각사각한 야채를 곁들여서 먹으면 담백하고도 고급스러운 맛이 난답니다. 어느 정도 골라 먹고 저는 여기에 순 메밀국수를 넣어서 끓여 먹으려고 해요. 백 퍼센트 순 메밀국수는 아주 부드러운 맛이에요. 저는 살짝 미리 삶아놨고요. 이걸 다시 끓여주시면 돼요.
메밀은 금체질과 토체질에게 아주 좋은 식품이에요. 메밀은 성질이 서늘해서 체내 열을 내려주고 염증을 가라앉히기 때문에 피부에 부스럼이나 종기가 생기는 경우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메밀에 포함되어 있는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은 비만을 예방하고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메밀에 많이 포함된 루틴 성분은 인체에 퍼져 있는 모세혈관의 탄력성을 지켜주고 혈압과 혈당치를 내려주고요. 췌장의 기능을 활성화하는 효능이 있다고 해요. 쭈꾸미와 메밀을 같이 먹으면 쭈꾸미의 타우린 성분과 메밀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으로 인해서 간세포의 재생이 촉진되고 간의 해독 기능이 좋아져서 피로가 사라진다고 해요. 하지만 메밀과 쭈꾸미는 목체질이나 수체질에게는 안 좋은 식품이에요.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고요. 가스가 차면서 헛배가 부를 수 있어요. 목체질이나 수체질은 냉성식품이 잘 맞지 않으니 조심하세요. 금체질과 토체질은 쭈꾸미와 입야채 그리고 메밀국수의 조합으로 이렇게 맵지 않게 담백하게 샤브샤브로 몸보신 해보세요. 체질에 맞게 먹으면 한 끼가 보약이 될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약끼와 함께 건강해지세요.